아빠를 부르는 한 학생. 아버지로 보이는 남자는 무릎을 꿇고 있습니다. 뭔가 조금 곤란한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학교폭력에 관한 건인 것 같아 보입니다. 상대방의 아버지는 정치 쪽에 줄을 대신다는데 결국 굴복한 아버지와 딸. 딸 민지는 아버지에게 단단히 삐진 것 같아 보이네요. 아빠에게 해서는 안 될 말까지 해버립니다. 그리고는 다른 잘나가는 아빠들과 비교를 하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는 민지. 이럴 거면 낳지 말라는 말까지 해버리네요. 그리고는 집을 나간다며 당분간 찾지 말라는 민지. 아빠는 민지를 잡지 못한 채 뒷모습만 쳐다봅니다. 그렇게 집을 나간 민지, 어디선가 누굴 째려보고 있는데 학교에서 교무실에 같이 있던 학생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옆에 있던 남자가 민지를 발로 차고 머리채를 잡기 시작하는데요. 온몸에 문신이 가득한 남자는 민지를 때릴 기세입니다. 그렇게 일방적인 폭행이 계속되는데 그때 빡친 여학생이 돌을 들고 달려듭니다. 돌을 머리에 찍어버린 여학생과 피를 흘리며 쓰러지는 민지. 쓰러지면서 돌부리에 머리까지 부딪히는데 흘러내리는 피의 양이 이거 큰일 난 것 같은데요. 문신남도 피를 보더니 식은땀을 흘리고 옆에 있던 친구들이 구급차를 부르려고 하자 막아서는데요. 아무것도 하지 말라며 전부 공범이라고 합니다. 자신이 어떻게든 해결해보겠다는 문신남. 어딘가에 전화를 해보지만 마음처럼 잘 되어 보이진 않네요. 여학생이 뺏어서 자신을 주영건설 주강찬의 딸이라고 소개합니다. 한편 아빠는 집 나간 민지를 밤늦게까지 기다리는데 방금 전 전화한 여학생과 문신남은 누군가를 만나 어디론가 같이 향합니다. 그리고 이 금밑발 남자는 자신이 해결해준다고 하는데 트렁크에는 민지가 죽은 듯 누워있네요. 손이 까딱하는 걸 보니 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딸을 기다리다가 식탁에서 잠이 든 아빠. 눈을 떠보니 벌써 새벽이 훌쩍 지나있는 시간입니다. 아빠는 아침이 되어 출근을 하는데 갑자기 웅성대는 사람들로 거리가 북적거리고 무슨 일인지 가서 보니 피가 가득한 참혹한 현장. 그리고 아빠는 거기서 눈에 익은 머리띠 하나를 발견하는데 교무실에서 보았던 여학생의 머리띠였죠. 그리고 어디론가 전화를 거는 아빠. 심상치 않은 말을 꺼내는데 어딘가 비밀이 많아 보이는 이 아빠는 바로 김 부장입니다. 한편 주강찬의 딸 주혜리와 문신남은 걱정이 많은데요. 문신남은 식은땀을 흘리면서 입단속 잘하라고 합니다. 그때 그들의 뒤로 나타나는 김 부장의 모습. 문신남은 김 부장의 멱살을 잡으면서 위협하는데 김 부장이 주혜리의 머리띠를 보여주는데요. 무서운 학생들한테도 겁먹지 않는 김 부장. 사실 김 부장의 과거는 엄청났는데요. 특수부대 출신이었던 김 부장은 어떠한 사정으로 인해 부대장을 협박하기도 했던 사람이었죠. 부대장을 협박해 전역을 시켜달라고 했던 김 부장. 그리고 그냥 전역시켜주라고 소리치는 부대장이네요. 다시 돌아와 그런 김 부장의 멱살을 잡는 문신남. 웃통을 벗으면서 김 부장을 위협하더니 순식간에 김 부장의 옷들도 찢어버리는데요. 그렇게 드러난 김 부장의 맨몸은 흉터로 가득했습니다. 순식간에 문신남을 제압해버리는 김 부장. 그리고는 딸이 어디 있냐고 문신남에게 묻습니다. 말을 하지 않자 머리띠로 목을 조이는 김 부장입니다.
그날 밤 서울의 한 주택. 웬 남자가 두들겨 맞은 채 누군가에게 싹싹 빌고 있네요. 대상은 이 양아치같이 생긴 남자. 그 남자는 무언가 받아야 하는 돈이 있는 모양입니다. 심지어는 남자의 딸을 빌미로 협박하는 모양. 그렇게 남자는 협박당하며 폭행까지 당하고 딸을 어디론가 끌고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그때 집 앞에 도착한 김 부장. 집 안에 있는 남자들은 누군가 온 기척에 조금 놀라고 그때 문이 철컥하고 닫히는 소리가 나는데 반바지 남자가 거실로 나가 누구냐고 소리치지만 거실에는 누군가가 때리는 소리만 들릴 뿐이었습니다. 방 안의 남자들은 어쩔 줄 몰라 하고 누군가가 방으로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자 야구방망이를 휘두르는데 반바지 남자를 미끼로 김 부장이 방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현란한 손기술로 방 안의 남자들을 제압하는데요. 그 틈을 타 리더로 보이는 남자가 창문을 넘어 도망갑니다. 김 부장이 잡아보려 했지만 살짝 늦었네요. 창문을 넘은 남자는 전력 질주를 하는데 무언가에 걸려서 넘어지고 맙니다. 김 부장이 설치한 잘 보이지 않는 가는 실들이었네요. 그렇게 넘어져서 피를 흘리고 있는 남자 뒤로 김 부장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번엔 김 부장한테 맞아서 피가 흐르네요. 김 부장은 남자의 복면을 벗겨내고 윗사람들과의 영락망을 물어보는데 순순히 답하지 않자 남자의 팔을 꺾어버립니다. 그러자 남자는 자기들이 촉법소년이라며 도발을 하는데 김 부장은 전혀 개의치 않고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냅니다. 가방 안에 있는 건 바로 권총이었네요. 권총을 조립해 남자에게 겨누는 김 부장. 다리를 그대로 쏴버립니다. 그리고 남자의 핸드폰을 뺏는 순간 오는 알람. 민지를 배에 태운다는 카톡이 온 것인데요. 마지막 카톡은 민지가 죽은 걸 확인했다는 내용입니다. 카톡을 보고 망연자실한 김 부장. 충격에 들고 있던 가방을 떨어뜨리는데요. 그때 금밑발 남자가 타고 있던 차에 진동이 울리는데 옆자리 남자의 핸드폰으로 전화가 온 것이었죠. 뭔가 수상쩍었던 금리빨은 대화방을 폭파시켜버리고 이에 김 부장은 문신남에게 다시 물어봅니다. 그리고는 어떻게든 다시 연락을 해보라며 덤벼드는데 그때 뒤에서 누군가가 김 부장을 칼로 찌르는데요. 범인은 아까 돈을 못 갚은 남자. 채무 탕감을 빌미삼아 찔러봤지만 상대는 김 부장. 그대로 칼을 들고 문신남을 찌르려는데 경찰들이 난입합니다. 이미 누군가가 신고해 근처는 경찰이 한가득이었죠. 그렇게 경찰서로 잡혀간 김 부장과 남자들. 김 부장은 무언가를 생각하는 듯 조용히 잡혀있는데요. 경찰 한 명이 김 부장의 신원을 조회해보는데 김 부장의 신원조회가 막혀있는 상황이었죠. 그때 증거물로 챙겼던 핸드폰 벨소리가 울리고 김 부장의 핸드폰인 듯 우리 딸이라 저장되어 있는 전화였죠. 그때 문신남에게 얻어맞고 엎드려 있던 김 부장인데 어느새 수갑이 풀려있는 걸 봐버린 경찰. 그렇게 경찰서는 초토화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맨정신인 경찰 한 명에게 조용히 하라는 사인을 주는 김 부장. 그렇게 민지에게 다시 전화를 거는데 받지 않자 어디론가 향하기 시작하는 김 부장입니다.
다음날 단 한 명에게 초토화된 경찰서에 누군가 접근하고 경찰들이 제지하지만 아랑곳하지 않는데요. 오히려 경찰들의 따귀를 올려붙이는 남자, 국가특수임무부 국장 강국철이었죠. 그는 김 부장을 쫓고 있는 것으로 보였는데 김 부장의 위치가 조금 이상합니다. 바로 하얀 태권도장이라는 장소. 김 부장이 태권도장으로 들어오는데요. 그런 김 부장을 웃음으로 맞이하는 이 남자, 친구 성한수를 찾아간 김 부장이었죠. 그리고는 다짜고짜 자신이 쫓기고 있다고 하는데 그 순간 김 부장을 쫓아온 특임대 요원들, 그리고 예전 성한수의 아들을 구해줬던 이야기를 하는데 성한수는 그 빚을 아직도 마음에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도장을 나가는 둘 앞에 아이와 함께 올라오는 누군가, 바로 특임대 국장 강국철이네요. 순식간에 강국철을 공격하는 성한수. 성한수의 발차기를 맞고 계단 밑으로 떨어지는데요. 올라오는 요원들 역시 성한수가 상대합니다. 그리고 특임대 요원들은 성한수의 이름을 듣고 놀라죠. 바로 국가대표 출신 레전드 태권도 선수였던 것입니다. 한편 특임대들을 정리하고 출발한 김 부장과 성한수. 태권도장 차인데 뒷좌석이 무슨 국정원급이네요. 그 좋은 시설로 찾아낸 핸드폰의 위치, 바로 마북고등학교였습니다. 곧바로 그곳으로 향한 김 부장과 성한수. 고등학생들이 생긴 게 무슨 30대처럼 생겼습니다. 당연히 개무시하고 정문으로 입장하는 두 사람. 학생이 화난 듯 김 부장의 어깨를 붙잡는데요. 그냥 냅다 잡아 던져버리는 김 부장. 그리고는 민지를 본 적 없으면 막지 말라며 가버립니다. 학교의 교무실을 장악한 건 복싱대회 3체급 무패의 신성호. 그런 건 모르겠고 냅다 돌진하는 김 부장이네요. 교무실까지 직진으로 돌입합니다. 그런 김 부장을 쳐다보는 신성호. 그리고 신성호의 앞주머니에 보이는 민지의 핸드폰. 김 부장은 당연히 민지의 핸드폰을 기억하고 있었죠. 김 부장은 바로 신성호에게 다가가고 그 휴대폰은 어디에서 났냐고 물어보는데요. 정신 못 차리고 또 이상한 짓거리를 합니다. 이상한 짓거리 보고 제대로 빡친 김 부장. 신성호를 그냥 두들겨 패버립니다. 그러니까 왜 이상한 짓을 하니. 아파서 뒹굴거리는 신성호와 말리는 성한수. 사실 휴대폰은 대포폰으로 쓰려고 모아둔 폰들 중 여자 폰들만 따로 빼서 가지고 왔던 것이죠. 하필 그 중에 민지폰이 딱 걸렸고 그렇게 막 만지다가 실수로 전화가 걸렸던 것입니다. 민지의 폰을 받은 김 부장은 놀랐는데요. 친구인 줄 알았던 혜령이 사실 민지를 괴롭혔던 것이죠. 민지에게 그저 친구라고 들었던 혜령. 사실 알고 보니 민지에겐 친구란 없었던 것이죠. 딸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다는 사실에 자책감이 드는 김 부장. 핸드폰을 보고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김 부장의 멘탈을 챙겨주는 성한수. 신성호에게 핸드폰을 어디서 가져왔는지 물어봅니다. 서울시 어느 작은 동네. 노숙자로 보이는 사람이 전봇대에 기대 술을 마시고 있는데요. 그런 노숙자를 찾아온 김 부장과 성한수. 그리고는 가져온 핸드폰을 어디서 훔쳤냐는데 주운 것도 아니고 훔친 것도 아니라는 노숙자. 지난밤에 누군가가 무엇을 버리는 것을 목격한 노숙자가 지켜보고 있다가 가서 확인하는데 거기에서 나온 핸드폰인 것이었죠.
그리고 그런 노숙자를 본 학생들이 소주 한 병과 바꿔온 것입니다. 김 부장은 핸드폰을 버린 사람들이 민지를 데려간 사람인 걸 확신합니다. 한편 어느 항구 도시, 금밑발 개두식은 트렁크를 엽니다. 그리고는 근처에 가득한 냉동창고 하나를 열고 마대자루에 넣은 무언가를 던져놓는데요. 그리고는 주사장에게 사기를 치려는 모양입니다. 주사장을 짐승이라 칭하는 개두식. 그때 창고 경비가 이들을 목격하는데 누군가가 온다는 이야기를 못 들은 경비가 막아섭니다. 그런 경비에게 냅다 칼부터 꼽는 이들. 들깨파 사람들 정말 빠꾸가 없네요. 그렇게 경비까지 냉동 창고에 넣어버리고 문을 닫는데 마대자루 안에서 누군가 부스럭대죠. 김 부장과 성한수는 차를 타고 이동 중입니다. 이동하면서 누군가를 찾는 김 부장. 바로 노숙자가 보았던 그 차를 찾는 중이네요. 거의 다 찾은 그때 어떤 차가 김 부장네 차를 덮쳐버리고 차가 넘어가는 순간 그 차의 위치를 찾아낸 김 부장. 옆구리를 부딪힌 태권도장 차는 옆으로 넘어가 버리고 부딪힌 차에서 내리는 강국철. 그리고 그런 강국철을 여기서 죽이고 가겠다는 김 부장인데 성한수가 김 부장을 말립니다. 그리고 폭발하는 차에서 내린 건 성한수 혼자였는데 폭발을 뒤로하고 김 부장이 먼저 출발하는데요. 다리 밑 강으로 냅다 점프를 합니다. 한편 강국철 앞을 가로막은 성한수. 여기도 냅다 발차기부터 갈겨버립니다. 그런 성한수에게 총부터 쏴제끼는 강국철. 성한수는 자세를 잡고 무언가를 준비하는데 엄청나게 먼 거리에서 조준하고 쏘는 발차기. 몇 바퀴를 돌면서 하늘을 날아 강국철을 발로 차버립니다. 그리고는 강국철을 데리고 다리 위에서 뛰어내리죠. 한편 김 부장은 차에서 본 위치에 도착한 모습입니다. 민지는 마대자루 안에서 깨어나 창고 안을 살펴보고 문을 열려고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그때 냉동창고로 향하는 한 사람. 민지는 사람을 피해 구석으로 숨었고 그 사람은 바로 개두식이었죠. 놀란 민지는 숨소리마저 손으로 막았고 발각당할 위기, 갑자기 경비가 일어나 개두식을 덮칩니다. 하지만 상대는 밑진 들깨파 개두식. 그대로 경비를 찔러버리고 경비의 시체를 그대로 창고에 버려둡니다. 그리고는 누군가에게 전화를 거는데요. 바로 상대는 주영건설의 주강찬. 그리고는 건수를 잡았다는 듯 욕설을 하는데 혼자서 오고 현금 20억을 준비하라고 하네요. 걱정하는 주혜리에게 걱정 말라며 출발하는 주강찬. 단단히 화난 모습으로 개두식을 잡으러 출발합니다. 통화를 마치고 나오는 개두식. 냉동창고 문을 닫으려다 민지와 눈이 마주치게 됩니다. 민지는 냅다 냉동창고 문을 닫아버리네요. 손잡이에 빠루를 끼워 막아놓고는 버티게 됩니다. 한편 냉동창고가 있는 항구에 도착한 김부장. 들깨파의 사무실을 찾아왔는데요. 더 볼 것도 없이 사무실을 박살을 내버립니다. 그렇게 들깨파 김상만을 쫓아가는 김부장. 김상만은 김부장을 피해 크레인 위로 도망가지만 더 이상 피할 곳이 없는 텅 빈 공간. 그냥 냅다 뛰어버리는 패기를 보여주는데 이 높이에서 뛰어내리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런 거 없고 그냥 추락사해버리는 상만입니다.
한편 연락이 안 되는 들개파를 기다리던 두식. 겨우 연락이 닿은 부하들은 사무실에 와보지만 이미 털린 뒤 김 부장은 다른 들개파인 버거를 쫓아왔고 차 안에 있다고 안심하는 버거지만 차보다 더 센 건 김 부장이었습니다. 김 부장에게 민지의 시체가 냉동창고에 있다고 말하는 버거. 그리고 누군가가 김 부장을 야구방망이로 후려치는데 머리를 맞아도 끄떡없는 김 부장. 버거는 냅다 도망치며 무고한 사람의 트럭을 훔쳐타고 그대로 운전해 도망치는데요. 김 부장은 미친 달리기를 보여주며 따라갑니다. 그리고는 점프해 트럭 유리창을 깨버리는데 그렇게 트럭은 냅다 추락해버리고 무고한 시민의 트럭은 물속으로 빠져버립니다. 끝까지 버거를 찾아 물 밖으로 빠져나오는 김 부장. 한편 냉동창고에서 울고 있는 민지, 그리고 냉동창고 앞을 막고 앉아있는 개두식인데요. 그런 개두식을 멀리서 지켜보는 김 부장. 살려준다는 개두식의 말을 믿지 않는 민지이고 민지를 죽이겠다고 협박을 하는 두식입니다. 그때 두식의 앞에 김 부장과 버거가 도착하고 김 부장은 달랑 노끈 하나 가지고 두식을 잡으러 갑니다. 이렇게 마주한 두 사람. 김 부장이 먼저 공격을 시작하는데요. 그때 의문의 남자가 김 부장을 갑자기 공격하고 공격을 받은 김 부장은 뒤로 물러나는데요. 만만치 않은 상대라는 걸 직감하는 김 부장. 부러진 손가락을 그냥 맞춰버리는 상대입니다. 상대는 개두식이 부른 강민이라는 인물. 괴물 같은 몸놀림으로 김 부장을 잡아채는데 김 부장도 곧바로 반격합니다. 개두식을 공격할 때는 개두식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리고는 진짜 죽이겠다며 칼을 꺼내드는데요. 어림없이 김 부장한테 팔이 붙잡힙니다. 그렇게 강민을 처리한 김 부장. 피를 흘리며 절뚝이지만 민지가 있는 냉동창고로 걸어갑니다. 둘이 싸우는 동안 냉동창고로 향하는 두식. 굳게 닫혀있던 문이 열려있는 것을 발견하는데요. 민지의 마대자루가 경비에게 덮여있는 것을 보고 잔꾀는 통하지 않는다면서 냉동창고 안으로 들어가는데 마대자루를 보고 그 앞에 선 두식. 그냥 냅다 칼로 마대자루를 쑤셔버립니다. 그렇지만 그 뒤에 숨어있던 민지. 냉동된 물고기로 두식의 머리를 강타해버립니다. 그렇게 두식을 쓰러뜨린 민지. 김 부장이 냉동창고에 도착했지만 민지는 없고 쓸데없는 두식이 쓰러져 있는데요. 민지가 이곳에 없자 살아있다는 걸 직감한 김 부장. 거기에 바닥에는 민지의 글씨까지 있었죠. 민지를 이렇게 만든 놈들에게 분노를 느끼고 민지를 찾아 냉동창고를 떠나는 김 부장입니다. 그리고 냉동창고에서 기절해 있던 두식. 사실 죽을까봐 기절한 척 하는 거였죠. 그때 냉동창고로 접근하는 누군가의 인기척. 바로 들개파 버거였는데요. 버거는 자신을 팬 두식을 배신하고 문을 닫아버리고 두식은 문을 발로 걷어차보지만 어림도 없죠. 그때 냉동창고의 문이 열리고 두식 앞에 나타난 건 주영건설의 남실장이었죠. 냅다 두식을 걷어차는 남실장이네요.
한편 민지를 찾아 항구를 뒤지는 김 부장. 민지는 냉동창고를 떠나 하염없이 걷고 있었죠. 앞이 컨테이너 박스로 막혀있지만 그딴 거 필요 없이 그냥 컨테이너 위를 뛰어가는 김 부장. 달리는 김 부장의 뒤로 절벽을 기어 올라가는 민지가 보입니다. 김 부장이 민지를 발견하고 소리쳐보지만 멀리 있는 민지는 소리를 듣지 못하네요. 한편 두식의 금리빨이 뽑히고 있고 남실장이 두식의 뒤처리를 하고 있었죠. 냉동창고에는 두식의 비명이 울려 퍼집니다. 사실 두식은 작은 건설회사에 붙어있는 용역 직원이었고 일을 잘해 사장에게 예쁨도 받았었죠. 어느 날 밤 두식을 옥상으로 불러낸 사장. 두식을 뒤에서 밀어버리는데요. 그렇게 옥상에서 떨어지는 두식. 알고 보니 아파트 재개발을 위해 일부러 밀었던 것이죠. 회복 후 찾아간 사장은 울면서 빌었지만 이미 마음을 굳히고 찾아왔던 두식. 사장을 그냥 죽여버립니다. 그렇게 용역업체를 먹어버린 두식. 건설업체 대표와 보자고 하는데 그 대표가 바로 주광찬이었네요. 주광찬을 보고 즉시 자신을 죽이라고 시킨 사람임을 알아챈 두식. 적대감을 내비치자 주광찬도 본 모습을 보이고 사람을 시켜 냄비를 하나 가지고 오는데요. 시골에서 개를 길들일 때 쓴다는 방법을 두식에게 사용하고 그렇게 두식은 주광찬에게 무릎을 꿇고 말죠. 이가 다 뽑히고 서럽게 울고 있는 두식. 그런 두식에게 다시 기회를 준다는 남실장이지만 이미 한번 겪어본 두식은 물러서지 않습니다. 담배 한 대만 달라고 부탁하는데 그러고는 인생이 어떤 맛인지 아냐고 하고 눈치챈 남실장이 막으라고 소리치지만 이미 혀를 물고 자결한 두식. 두식을 마무리한 남실장은 민지를 찾으라고 합니다. 한편 민지를 따라 절벽을 오른 김 부장. 민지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남실장은 일을 끝낸 뒤 보고를 하지만 받지 않고 주광찬이 타고 있는 차는 도로 위. 무슨 일인지 그곳에 민지가 타고 있습니다. 주광찬은 비서에게 씻겨서 자신에게 보내라는 말을 하네요. 한편 김 부장은 누구에게 전화를 거는데요. 필요한 게 뭐냐는 전화 속 남자. 김 부장은 살인면허가 아직 유효하냐고 물어봅니다. 전화를 마치고 뛰어가는 김 부장을 쫓아오는 누군가. 오토바이를 타고 따라온 성한수였습니다. 주광찬은 비밀별장으로 와 샤워를 하고 남실장에게 현재 위치를 알려줬다는 보고를 받습니다. 민지 역시 주광찬의 앞에 있었죠. 주광찬과 민지가 있는 방은 적막에 휩싸이고 해리의 친구인 줄 아는 주광찬이 먼저 입을 여는데 민지는 하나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잡아뗍니다. 하지만 주도 면밀한 주광찬, 민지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죠. 민지가 차에 타자마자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하를 시켜 민지를 처리하라고 하는데 한 팀장은 민지에게 주사를 놓으려 하고 그 순간 별장의 벨이 울리는데 바로 강국철의 차가 별장으로 찾아온 것이었죠. 문을 열어주지 않자 냅다 박아버리는데 순식간에 별장은 사람들로 인산인해가 되어버렸고 강국철은 내려서 보란듯이 총을 쏴대죠. 그리고 2층에서 그 장면을 보고 있는 주광찬. 강국철은 주광찬에게 총을 들이밀고는 자신의 공무원증을 던져 보여줍니다. 그리고는 별장을 뒤지기 시작하는 특임대 요원들.
태어난 주광찬에게 강국철은 무언가를 말하는데 바로 특임대의 육금성이 오고 있다는 말이었죠. 육금성이란 특임대의 각 분야 최고의 요원들입니다. 육금성이 별장 앞에 도착을 했고 그들의 앞을 남실장이 막아섰습니다. 육금성이고 뭐고 먼저 후려버리는 남실장. 천하의 육금성도 남실장한테는 어림없는 모습. 육금성의 리더로 보이는 인물이 인상을 찌푸리는데요. 별장 내부 뒷문이 열리는데 육금성의 리더가 들어오는 듯한데 사실 남실장이 육금성들을 전부 제압한 모습이죠. 그리고는 주광찬은 무서울 게 없다는 말을 합니다. 한편 그 시각 별장을 내려다보고 있는 누군가, 바로 김 부장과 성한수였죠. 이들은 별장에 민지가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별장 안에서는 강국철이 주광찬의 멱살을 잡고 특임대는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는데요. 그때 걸려오는 통화. 특임부 차관이 강국철에게 거기까지만 하라고 하죠. 빡친 강국철 핸드폰을 내다 던지고 권력의 힘을 몸소 느끼며 분해합니다. 그리고는 다음에 다시 잡으러 오겠다며 주광찬에게 윽박지르죠. 이렇게 물러나게 된 특임대. 웬일인지 조용히 그냥 물러나는 강국철인데 사실 알고 보니 민지를 뒤로 빼돌렸던 것이죠. 그 사실을 뒤늦게 확인하고 뛰어오는 주광찬의 비서. 하지만 이미 한 발 늦은 뒤였습니다. 사실 지하실로 빼돌려졌던 민지를 누군가가 풀어주는데 뒤로 몰래 잠입했던 육금성 요원이었죠. 하지만 민지에게 이곳 역시 안전한 곳은 아니었고 육금성 요원은 민지를 기절시킵니다. 강국철은 잘했다면서 칭찬을 하고 그렇게 민지를 태운 차량들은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그때 차량들 중 한 곳 뒷좌석이 좀 음침한데 김 부장이 몰래 잠입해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실을 모르는 다른 차들은 복귀 중이고 김 부장 하나의 일이 커지자 다른 요원들은 짜증을 부리는데 육금성 리더는 김 부장에 대해 설명을 해주죠. 얼마나 대단했던 사람인지를 말입니다. 그때 뒤에서 숨죽이고 있던 김 부장이 습격합니다. 앞서가는 차가 흔들리는 것을 본 뒤차 운전자. 앞차 안에서는 이미 난리가 나고 있었고 김 부장은 혼자서 차량을 거의 탈취하고 있었습니다. 차량을 탈취한 김 부장은 속도를 내고 무전을 통해 강국철과 대화를 하려고 합니다. 강국철에게 김 부장은 협박을 하지만 이미 강국철은 본부에 도착을 한 뒤였습니다. 김 부장은 적들의 소굴로 걸어들어가는 꼴이었죠. 강국철은 민지와 기다릴 테니 어서 오라고 합니다. 그렇게 민지는 특임대 본부로 이송되고 선물을 남겼다는 김 부장의 말에 강국철은 분주해지는데요. 그 선물이 차 밑에 숨어있는 줄은 아직 모르나 보네요. 한편 본부로 이송된 민지를 앉혀놓고 지켜보고 있는 강국철인데요. 신문을 하려 하지만 잘 되지 않는 모습입니다. 아빠 얘기가 나오자 반응이 나오는 민지. 강국철은 민지에게 아빠가 간첩이었다는 거짓말을 하고 해외에서 아빠를 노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대놓고 거짓말로 멘탈을 흔드는데요. 자신이 움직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면서 김 부장이 움직인 게 겨우 딸 때문이라는 사실을 알고 분노합니다. 그리고는 밖에 요원들에게 김 부장을 보면 사살하라고 하죠.
이 대화를 듣지는 못한 민지. 요원 뒤쪽에 무언가 익숙한 얼굴을 보게 되고 그런 민지의 표정을 본 요원. 허튼 생각하지 말라는 말과 함께 뒤쪽으로 나가 정찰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런 요원 위 천장에 붙어있는 성한수. 순식간에 내려오면서 요원을 공격합니다. 그 모습에 놀라는 민지. 민지의 앞에는 열려있는 문과 성한수가 있었죠. 아빠 보러 가자는 아빠 친구의 모습이었습니다. 전직 비밀요원 김부장. 자신의 딸을 되찾기 위해 대한민국을 적으로 돌리다. 외모지상주의, 싸움 독학, 그리고 인생 존망의 세계관을 잇는 공식 스핀오프 작품. 김부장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네이버 웹툰 22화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웹툰 소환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